네, 필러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필러는 이제 과거에는 주로 intradermal이나 subdermal 쪽에 주소를 많이 했는데, 최근에는 volumizing 개념이 도입됨으로써 subQ라든가 subperiosteal 쪽에 필러를 많이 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샌드위치 테크닉 혹은 duet technique, double layer technique이라 해서 어, 뼈 위에도 혹은 subQ에도 subdermal에도 넣어서 이게 lumpiness를 미리 예방하는 그런 시술 방법이 요즘은 많이 도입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떤 필러든지 통증을 일으키는 필러는 가능하면 nerve block을 해서 통증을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게 좋고요. 그것이 용이치 않으면 그 부분에 있는 티슈에 대한 tumescent infiltration, 어, dental lidocaine으로 어, 약간 어, 사용하기도 하고요. 어, 피부 마취라든가 어, 피부를 차갑게 해서 하거나 필러 자체에다가 리도카인을 믹싱해서 쓰는 것이 어, 최근의 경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눈 주위에는 어, supraorbital, infraorbital, supratrochlear 어, 이런 nerve들을 어, 미리 nerve block을 해서 어, 사용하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그리고 어, temporal 쪽에 nerve block이 잘 안 되는 곳은 local infiltration 해서 이렇게 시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디자인할 때는 주로 앉아서 하는 것이 좋고요. 본인이 원하는 곳을 먼저 이야기를 들어본 다음에 의사가 권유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가능하면 약간 덜, 덜 시술해서 조금 필요한 부분 나중에 보충해 주는 것이 더 좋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술 후에 뭔가 부종을 방지하기 위해서 시술 부위를 강력하게 눌러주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몰딩도 적극적으로 하고요. 아이스백은 하루만 하시고 그 다음 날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시술 후에 어, 확실하게 판정을 잘 해주는 게 좋고요. 어, 리도카인을 섞어서 쓸 때는 한 십 회 정도 이렇게 믹싱을 하는 게 좋고요. 믹싱을 한, 어, 어, 필러는 아무래도 조금 더 안전하기 때문에 눈밑이라든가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다만 duration이 짧아진다는 것을 이해해야 되고요. 또 믹싱한 상태에서 오래 두는 것은 어, 좋지 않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